안녕하세요. 저는 전주에 있는 소피아 여성의원 원장 두재균입니다. 아, 지난 여름 엄청 더웠죠. 밤에 열대야가 너무 심해가지고 문을 열어놓고 자는 게 아니라 문을 닫아놓고 에어컨을 켜놓고 잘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밤을 여러 밤을 보냈던 것 같아요. 지구온난화가 가장 큰 주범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계절은 또 어김없이 변화가 돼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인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꽤 쌀쌀해요. 어, 그래서 반팔 갖고는 안 될 것 같고 긴팔 셔츠에다가 위에다가 콤비 하나를 걸치고 출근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소피아 여성의원은 이천십이 년도에 개원을 했는데 요실금을 전문으로 치료하는 병원으로 만들어야겠다 해서 소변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소피, 그래서 소피아 여성의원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에 요실금 수술을 쭉 하면서 보면요, 요실금 환자의 변화, 추이가 있어요. 이렇게. 어, 요실금 수술 환자의 수술 건수가 늘어나는 것은 대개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초겨울, 그때 환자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겠어요? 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아무래도 감기 환자가 증가하죠. 감기 환자가 늘어나면 그 다음에 뒤따라오는 게 뭐 있어요? 기침, 재채기죠. 소위 말해서 요실금의 큰, 어, 그 하나의 획을 긋고 있는, 어, 형태의 하나가 바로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하는데, 복압성 요실금은 순간적으로 배에 압력이 올라가는 상황, 기침, 재채기, 줄넘기, 막 웃는다거나 무거운 것을 들을 때 순간적으로 배에 압력이 올라가서 높아진 압력이 방광을 누르니까 그 압력을 받은 방광이 압력을 풀기 위해서 소변을 앞으로 찍 내보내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복압성 요실금입니다. 이 복압성 요실금의 가장 흔한 결정적인 원인은 아무래도 임신과 출산의 결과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요실금 환자들은 대부분 보면 어, 밑으로 분만한 사람이 많고요. 물론 제왕절개한 사람도 또는 아기를 분만해보지 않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도 간혹가다 복압성 요실금이 존재합니다만, 그래서 가장 흔한 원인은 애를 여러 명 질식분만, 정상분만을 하고 난 뒤에 늘어난 질이 처져 있는 요도가 바로 결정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소변 마려움의 느낌이 들었을 때 빨리 화장실을 안 가면 줄줄줄줄 소변이 새는, 이것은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합니다. 이 절박성 요실금은 복압성 요실금과는 기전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어, 절박성 요실금만 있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가지고 일차적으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절박성 요실금과 복압성 요실금을 같이 갖고 있을 때 이 복압성 요실금을 치료하는 수술을 하게 되면은 절박성 요실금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저절로 좋아진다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계절에 따라서 요실금 환자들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그런 걸 말씀드렸는데, 아무래도 초 가, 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 초겨울 때 감기 환자가 늘어나면 기침 재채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역시 우리 소피아 여성원도 이때부터 지금부터 요실금 환자, 즉 복압성 요실금을 수술로 치료하는 경우나 또 레이저로 치료하는 경우에 환자들이 좀 늘어날 것 같다는 그런 통계적 추이를 가지고 오늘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요실금 가지고 고생하지 마세요. 어, 요실금이 생명과 직결되는 질환은 아니지만 여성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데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질환입니다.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나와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고 위생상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 이게 바로 요실금입니다. 우리 전주에 있는 소피아 여성원은 요실금을 전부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입니다. 지금까지 여성행복 디자이너 소피아 여성 원장 두재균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